자, 녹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대 삼 아라거스 데저트 게이트에서 왼쪽에 웁스님, 스페이스마린의 포스 커맨더. 자, 그리고 서바이벌리스트님께서, 예, 니콜라스님이시죠. 니콜라스님께서는 엘다의 워록, 그리고 배틀버드님께서는 오크의 코만도노, 그리고 오른쪽에, 예, 스칼렛 데빌 나이트님께서는 이제 스페이스 마린, 그리고 토고님께서는 오크, 케이디엠 나즈리님께서는 엘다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삼 대 삼 경기, 예, 오늘의 두 번째 삼 대 삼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아까 판처럼 좀 명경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뭐, 방 녹화도 시작했으니까, 예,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타로빈입니다. 자, 워해머타운 네이버 카페가, 예, 워해머타운 사이트로 이전을 하게 됩니다. 예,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예, 워해머타운 사이트는 좀 더 포괄적이고, 이제 미니어처까지 지금 이제 워해머 광장과 같이 연합하여 이제 같이 사이트를 하게 되기 때문에 또 많은 콘텐츠와 정보가 있을 겁니다. 엘리트 모드 한글 패치 또한 워해머타운 사이트로 배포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예, 많은, 많은 관심 예, 부탁드리고요. 저는 중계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웁스님의 로딩이 끝나면 게임을 시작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 옵저버가 뉴비잖아요, 여러분. 예, 여기는 다 뉴비가 아니지만 옵저버가 뉴비이기 때문에 걱정하시길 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뉴비분들을 찾고 같이 하시고 싶으시다면, 예, 워해머타운 스팀 그룹에서 스팀 그룹 채팅방을 이용하시면은 초보분들과 같이 게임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자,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오크 배, 오크 코만도노베, 코만도노베, 어, 배틀버드님, 그리고 서바이벌리스트, 예, 니콜라스님의 엘다의 워록이고요. 그리고 웁스님의 포스 커맨더, 예, 황금투 포스 커맨더, 그리고 스칼렛 데빌 나이트님의 아포테카리를 선택해 주셨고요. 토고님께서는 오크 워보스, 예, 데스스컬 클, 예, 클랜의 오크 워보스, 그리고 나지리님께서는 워프 스파이더 엑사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자, 일단 남쪽에서 나즈리님과, 나즈리님과 배틀버드님, 예, 일 대일, 아까 판에도, 아까 판 명경기 때도 굉장히 치열하게 전투를 해주면서, 예, 라이벌 구도를 형성했다가, 예, 두 번째 리벤지 매치 때 다시 한 번 더 만나게 됐네요. 예, 남쪽에서 일 대일 경기를 하게 될 것 같고, 중심축에서는 니콜라스, 니콜라스님과 토고님, 예, 토고님 두 분께서 어, 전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한쪽, 예, 서바이벌리스트 니콜라스님께서는 지금 다이어벤저 세 분대, 토고님께서는 지금 슬러가 세 분대, 양측 다 세, 같은 세 분대지만, 예, 근접전과 원거리라는 점에서 좀 틀려요. 자, 그리고 북쪽에서는, 예, 스페이스 마린 대 스페이스 마린의 대결입니다. 자, 약간 그 매칭되는 유저분들끼리, 예, 매칭되는 유저분들끼리 약간 좀, 예, 그래도 어느 정도 공통점을 가지고 모였어요. 예, 북쪽에서는 스페이스 마린 대 스페이스 마린, 야, 그리고 중심 쪽에서는 오펜스 영웅과 이제, 어, 삼슬러가 삼 다이어벤저 분대. 자, 도망가는 다이어벤저 분대에게 지금, 어, 근데 이거 다이어벤저 이거 약간 좀 위험한데, 슬러가들, 예, 뭐 팬미팅하는, 예, 삼촌 팬들 마냥 열심히 따라가지고 있지만, 예, 지원 사격과 그리고 워록의, 예, 장풍 덕분에 뒤쪽으로 퇴각해주고요. 예, 슬러가들도 체력이 말이 아니었네요. 자, 그리고 남쪽에서는 같은 초보분들, 예, 나즈린님과 이제 배틀버드님께서, 예, 엘다 대 오크로 교전하게 됩니다. 중앙대 오크 대, 중앙대 엘다 대 오크인데, 자, 밴시팀이 가까이 붙어주니까, 예, 배틀버드님 뒤쪽으로 빠져주고요. 자, 슬러가들, 적군들, 니콜라스님의 병력들을 아주 깊숙이 밀어내줬다가, 예, 퇴각해주고 있는데, 퇴각하는 길이 어, 너무너무 멀기 때문에 시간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예, 대륙 횡단 수준이에요, 지금. 자, 그리고 북쪽에서는 포스 커맨더 아포테카리가 교전하고 있었는데, 아포테카리 먼저 retreat 해줬거든요. 자, 포스 커맨더가 이제 길 앞에, 예, 문 앞에 있고, 택티컬 마린팀, 예, 건물 안에서 지금 예, 버텨주고 있습니다. 깃발 먹어주고 있고요. 자, 근데 깃발 먹는 좀 위험해 보이죠. 포스 커맨더 가지고 지금 예, 때려봤자, 예, 예, 건물 데미지가 나는 거거든요. 이거 지금 예, 건물 안에 들어간 애들을 공격하면은 건물 데미지가 달아요. 근접으로 공격하게 되면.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닥쳐도 되죠. 예, 딱히 지금 공격을 못하고 있고요. 예, 공격 다시 한 번 더 해주려고 하니까 들어가고, 아, 이거 좀 짜증 날 거예요. 예, 슬슬, 예, 토고님께서, 예, 게다가 북쪽에 있는 빨간색 팀, 예, 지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예, 웁스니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오크 병력들 중앙으로 내려오면서 워보스와 함께 슬러가들 대동하면서, 예, 전투 여기저기 휘젓고 있습니다. 역시나 삼슬러가는 정말 이제 강력해요. 자, 예, 컨트롤할 줄 아는 사람에 한해서. 자, 거치를 하고 있는데, 거치를 하고 있는데, 아, 예, 스카마니 팀들, 예, 근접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거, 예, 제압 제대로 못 해주고요. 예, 거치에서 싸우지도 못하고 뒤쪽으로 빠져주고 있습니다. 화염방사기를 달아줬기 때문에 발전기 털리는 속도는, 예, 가히, 예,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예, 데미지가 떨어지고 있고요. 예, 털려주고요.
자, 삼슬러가들 대동해서 이동해주면서 왼쪽에 일 대일 구. 아, 근데 여기서 맥, 루타즈가, 예, 배틀버드면 루타즈가 지금, 어, 빌리진, 예, 빌리진인가요? 지금 문워크 시전해주고 있어요, 지금. 예, 허리가 지금 삼백, 예, 백팔십 도 지금 꺾여가지고, 예, 문워크를 시전해주는 루타스 함께 보고 있습니다. 어, 대단하네요, 이 루타즈. 예, 거치가, 거치가 삼백육십 도까지 회전되겠어. 예, 마이클 잭슨의 영혼이 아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뭐, 나즈리님께서도 지금 추가적으로 이제 가디언 웨폰 팀이 아래쪽에 거, 예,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중심 쪽을 들어가는 게 오크 입장에서 지금 예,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만, 예, 루타츠, 어, 루타즈, 뭐야, 얘 왜 이래? 예, 어, 지금 오늘따라 지금 마이클 잭슨의 영혼이 잘 안 빠져나가나요, 지금? 예, 마이클 잭슨 영혼이 지금 빙의 제대로 해가지고, 예, 계속해서 무너, 아, 예, 풀렸네요. 예, 마이클 잭슨이 잠깐, 예, 잠깐 영혼의 안식처를 찾, 영혼의 안식처를 찾았다가, 예, 뒤쪽으로 빠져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laughs> 자, 북쪽에서 교전을 다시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예, 엘다 팀, 예, 니콜라스님의 지원 덕분인지 지금 스칼렛 데빌 나이트는 적절하게 밀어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다 투콜라의 힘을 위, 위대하거든요. 예, 발전기 다시 툭툭 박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대신에 지금 배틀버드님은 중앙 쪽으로 해서 지금, 아, 우회를 제대로 해주는군요. 자, 우회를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가디언 웨폰 팀 다시 거치각 바꿔주고 있고요. 자, 딱히 지금 코만도노도 못 들어가고 있는데, 코난도, 코만도노 은신을 해서 들어가, 들어가서, 예, 가디언 웨폰 팀을 좀, 예, 묶어준다면은, 예, 나름 괜찮게 찔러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중심에 있는 빅토리 포인트 다시, 다시 한번 더 먹어주고요. 자, 북쪽에 있는 빅토리 포인트도 스카우트 분대가 먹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받았던, 예, 발전기 테러에 대한 복수를, 이제 제대로 해주는군요. 예, 파란색 병력들, 예, 발, 저희 적군의 발전기 파, 파괴시켜주고, 빅토리 포인트 현재 삼백육십삼 대 사백팔십구 점입니다. 자, 오크 삼슬러가 가까이 들어왔었지만 루타즈로 적절히, 예, 막아주고요. 자, 오크 병력들 지금 들어올려다가 말까 지금, 예, 약간 좀, 예, 애매하게 굴고 있죠. 슬러가들 근데 번화가 달렸기 때문에 벤시팀이랑 교전하고 있는데 슬러가 그냥 retreat 해주나요? 예, 코만도도 그냥 retreat 해주고요. 예, 북쪽에서 지금 엘다 병력 그리고 임페리, 스페이스마린 병력들 들어와 주면서 배틀버드님 혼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상황, 예, 적절하게 잘 타개를 해줄 것 같습니다. 예, 지원 병력 빠르게 오고 있어요 지금. 자, 다이아벤저 분대 지금, 예, 원거, 원거리 사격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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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사사사사사. 예, 수류탄 제대로 들어갔어요. 도망가는 녀석들에게 지금, 예, 퇴각로를 좀 적절히 좀 잘 끊어주면, 아, 퇴각로 끊어주지 못했네요. 자, 적군들이 들어오는 이유는 아마, 아, 예, 다, 아, 예, 양측에 지금 다이아벤저 분대들이 수류탄 플레이 그리고 플립 플레이가, 예, 상당합니다. 아, 니콜님 워해방송 이티니 이후에 오랜만에 보신다고요? 제가 한 육 년째 방송하고 있는데 저는 아직도 유명하지가 않은가 봐요. 예. <laughs> 자, 자, 어, 뭐, 자, 워해머 방송은 지금 워해머 타운이라, 워해머 타운이라는, 예, 네이버에 워해머 타운 검색해 주시면은, 예, 국내 워해머 대규모 포럼이 있습니다. 예, 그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방송인들도 지금 보슨 보노보노님도 있고 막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자, 내년에 나오는 워해머 신규 게임이 열 개 정도가 되기 때문에 발맞춰서 사이트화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번 주 금요일 날 워해머 타운 사이트에서 만나요. 자, 이렇게 홍보도 적절히 해주면 되겠죠? 아, 라그냐님 동생이에요? 아, 라그냐님 동생이구나. 어, 라그냐 요즘 뭐하나? 라그냐도 지금 이터널 크루세이드, 아무튼 기회 되면, 예, 연락 스카이프나 뭐 스팀 챗으로 라그냐님한테 연락 달라고 해주세요. 워낙 같이 게임 많이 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 일 다녀요? 아, 직장충. 다시 파스로 돌아오시길. 자, 다시 한번 더 게임에 집중해 보도록 하죠. 자, 시청자들과 오순도순 대화하는 이 인간적인 면모를 보아하니 괜시리 여러분들 추천을 주고 싶지 않습니까? 예, 추천 하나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지금 뭐 오른쪽에 있는 송전탑까지 파괴시켜주면서 엘다 병력들, 예, 지금 예, 여기저기 니콜라스님 중앙 쪽에서 잘 활기를 쳐주고 있는데, 자, 이 상황에서 지금 현재 이 티어로, 자, 워트럭 등장했거든요. 자, 오, 와, 예, 퓨리, 뭐, 와 오브로드, 아니, 와로드, 저 지금 이제 매드맥스 분노의 질주 시작했어요. 와 질주 시작했어요. 자, 지금 뭐 보이는 중보병들 보여자면 안에서 지금 막 슬러거들 우후죽순 튀어나와가지고 조금 병력들을 갈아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차량이 지금 매드맥스스러워가지고, 자, 다이어벤, 어, 지금 다이어벤저 분대들이 지금 예, 웹의 게이트로 이, 뭐 타면서 지금 이동해주는 모습인 것 같고, 자, 중심에서 현재 빅토리 포인트는 삼백육십삼 점 대 삼백칠십이 점입니다. 양측 다 비등비등한 상황인 가운데 빨간색 진영 지금 예, 오크 삼슬러가들도 지금 업그레이드가 지금 예, 슬러가들 업그레이드가 잘 아직 안 됐나요? 아, 라스캐논 한 대 맞았어요. 예, 그 사이에 라스캐논, 예, 토고님의 약점을 지금 제대로 파고들었죠. 예, 라스캐논으로 지금 오크의 워추럭을 빨리 끌어내준다면 삼슬러가도 그렇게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나봐요. 자, 근데 어설트 마린, 자, 스턴 제대로 걸려주고 스턴 걸려줬는데 여기 상황에서 지금 어설트 마린 잘못하면, 아, 어, 어, 슬로우 슬로우들. 자, 하지만, 아, 콜다보이 질러줬나요? 예, 어디선가 지금, 예, 아, 콜다보이즈가 아니라 지금, 예, 워추럭을 지금 충원해줬군요. 자, 워록 컨트롤 지금 굉장히 좋았는데, 와, 패시, 와, 스킬 덕분에 그렇게 많은 피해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자, 워록, 워록 슬러, 아, 슬러가한테 지금, 예, 근접전 시크킬 들어가고요. 자, 그 힘을 빌어서 지금 슬러가들 우죽순 위쪽으로, 예, 밀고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예, 워프스로 정말 제대로 들어갔는데 아칸 아쉽게 들어갔어요. 자, 근데 자, 자, 슈타보이, 슈타보이, 배틀버드님, 슈타보이.
자, 싱크홀에서 죽어버리고요. 예, 루타즈 또한 도망가주고 있네요. 자, 이쯤 되면 뭐 비미 데프, 아, 한 기 정도는 비미 데프건을 달아주면서, 예, 삐까번쩍 데프건 달아주면서 루타즈가 어느 정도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자, 자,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지만, 현재 워해머 어, 투 레트리뷰션 엘리트 모드를 가지고 중계를 해주고 있습니다. 엘리트 모드는 현재 워해머 투 레트리뷰션의 거의 공식 모드랑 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서칭도 지원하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엘리트 모드 한글 패치 또한, 예, 워해머 타운 사이트에서, 예, 배포 예정 중입니다. 어, 아마, 예, 이번 뭐 다, 방송 끝나고 이제 시트가 이제 완성돼서 이제 패, 한글 패치 형식으로 보내시면은 바로 업로드 할 거예요. 자, 루타즈 약간 위험한데요. 이번에 마이클 잭슨의 가호를 받지 못하고 슬러가들에 의해서 토고님이 현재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요. 자, 지금 뭐 대기갑이라든가 슬러가들을 좀, 예, 묶어줄 만한 그런 지금 유닛들이 필요하거든요. 기동성도 뛰어나고 근접전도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맞 근접으로 지금 상대를 해줘야 됩니다. 어, 이 맞 근접을 상대하기 위해서라는 거는 어느 정도, 예, 다른 병력, 다른 병력들이 지금 등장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삼슬러가들 계속 워트럭 수리해주면서 전투에 임해주고 있습니다. 오크, 자, 여기서 휘린드 등장해주고요. 빨간색 진영, 예, 이 티어 유닛들을 뽑아주면서, 예, 박차를 가해주고 있는데, 파란색 진영이 지금 밀리는 이유는 이 티어 유닛들을 지금, 지금 전부 다 스킵해주고 삼 티어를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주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게다가 루타즈 하나 또한, 예, 삐까번쩍 데프건 달아줬으면은, 예, 워추럭이라도 지금, 예, 상세를 좀 시켜줬을 텐데 약간 좀 아쉬워요. 자, 벤시팀이 현재 근접전을 달아줬습니다. 쾌속의 영상을 달아줬기 때문에, 예, 보병 썰어주는 게 아주, 예, 속도가 좋거든요. 자, 그리고 슬러가들 번화가지고 화염방사기 질러주면서, 예, 발전 테러해주고요. 자, 뭐 워트럭을 상대하기 위해서 지금, 아, 오크 쪽에서 코만도노. 근데 카붐을, 아, 카붐 아니군요. 아, 예, 수류탄. 아, 근데 스킬 써도 보병들한테 제대로 들어가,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예, 이건 처음 하는 사실. 아, 예, 워트럭 파괴됩니다. 자, 코만도노의, 예, 코만도노의 로켓 런처는 세계 제일 자, 한글 패치 보시면 오크는 오크어로 전, 어, 완벽하게 번역이 됐습니다. 자, 오크 병력 지금 예, 워추로 파괴됐지만 물밑들씩 밀려나가고 있거든요. 게다가 엘다의 지금 밴시팀까지 일어, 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워추로 파괴한 건 좋았으나 뒤쪽으로 빠져, 빠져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슬러가들이 슬금슬금 다시 한번 더 뽑아주고 있는, 있는 걸로 보아 지금 requisition point는 넘쳐나는데, 자, 지금 전기가 좀 부족하거든요. 파란색 지금 전기만 좀 모아, 잘 모아준 다음에 삼 티어 정말 강력한 유닛들이 나와줘도 예, 꽤나 예, 볼만한 그림이 될 것 같네요. 토거님 삼 티어 올라가서 루티드 탱크 등장해주고 있고요. 자, 휘린드가 지금 휘린드가 왜, 왜, 예, 미소녀 그림을 띄워주면서 휘린드가 이동해주고 있는데, 자, 개발, 아, 어설트 마린 팀, 예, 강습병에게 달라붙어가지고 라스캐논 못쓰게 일단 묶어주죠. 어설트 마린 현재 두 군데거든요. 스칼렛 데빌 나이트님 투 어설마에다가 지금 아포테카를 사용하기 때문에 스페, 예, 빨간, 빨간색 중, 예, 스칼렛 데빌 나이트님의 근접 스페이스 마린 데미지, 예, 뭐 또한 정말 강력하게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 어설트 마린이 뱅가드로, 예, 뱅가드로 업그레이드가 되면 정말 강력하겠죠. 자, 그리고 엘다 쪽에서 파이어 프리즘 등장해주고 있습니다. 엘다 쪽에서 파이어 프리즘 등장해주고 있고, 이제 플래시 기치가 등장해주고 있는데, 오크 배틀버드님께서는 예, 루타즈 두 분대와 함께 예, 원거리, 극원거리형 오크를 보여주고 계시고, 토고님께서는 지금 예, 삼 슬러가를 대동한 채 극근거리형 예, 오크를 움직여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대기갑이 딱히 없다면 정말 힘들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요쪽에서 근데 코만도너비 몰래 들어왔나요? 자, 코만도너비 뒤쪽으로 빠져주고요. 자, 하지만 뒤쪽에 다시 한 번 더 오크 루타즈가 있기 때문에 삼 슬러가 만으로도, 만으로 저길 들어가는 건 약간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엘다 쪽, 예, 나즈리님께서 디캐논 웨폰팀 등장해주고 있고요. 오크 쪽 강습병 하나 정도 나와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파이어 프리즘이 현재 전장에 합류해 있는 상태네요. 자, 오크 병력들 지금 슬러가들 와배너를 달아주, 달아주면서 예, 좀 더 예, 중쪽에서, 중심 쪽에서 이동속도의 버프와 이런 걸 예, 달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오크가 레트리뷰션에서보다 약하다는 설이 있는데 전혀 약하지 않거든요. 예, 뭉치면 엘리트보다, 에, 레트리뷰션보다 강하고 흩어지면 레트리뷰션보다 약하, 약하기 때문에 오크의 메커니즘, 메커니즘이 많이 바뀌긴 했었으나 약하다고는 전혀 할 수가 없어요. 예, 오크가 강할 땐 정말 강하거든요.
자, 반대편 나즈린님께서도 파이어 프리즘이 등장했습니다. 자, 여기서 자, Angel of Death 켜주면서 일단 일시무적 상, 상태로 지금 전투 임해주고 있지만, 예, 일시무적까지 스킬 걸어줬는데 적군을 딱히 사, 안 싸워주나요? 아, 예, 밀어내주는 거였군요. 자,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이게 그냥, 예, 어슬마가 아니에요. 뱅가드 베테랑이거든요. 예, 무섭죠. 후덜덜하죠. 자, 근데 여기서 phase, phase, phase가 걸려져 있는데, 아, 블랙홀 들어가죠. 자, 하지만, 예, 플래시 게이츠 죽지 않았습니다. 분대치 당하지 않았고요. 가까이 들어올 때 파이어 프리즘이 지금 사격 시작해주죠. 사격시켜주고, 자, 루타즈가 슬러가들 못 들어오게 지금, 예, 다까다까 예, 불을 뿜어줍니다. 자, 슬러가들 데미지고, 아, 아포테카리 heal 때문에, 예, 그냥 우격 다짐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우격 다짐으로 들어가 버리네요. 자, 자, 파이어 프리즘, 예, 딴 거 때릴 때가 아니라 루트 탱크 때려야 되거든요. 자, 드레드노트가, 야, 이 상황에서 지금 드레드노트 등장해줬습니다. 아, 시방강 해주면서 슬러가 들, 예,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주고요. 자, 슬슬 삼 tier 기갑대전을 펼쳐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웁스님께서는 이 tier에 머물러 있는 상태. 자, 슬러가, 자, 슬러가 잡아주는 건, 예, 장사예요, 지금. 다만 분대체는 아직 못 시켰다는 거. 레벨 사짜리 슬러가입니다, 이거. 예, 워커만으로 상대하기엔 적군의 전차 병력들이 워낙 막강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슬러가, 아, 예, 스컬마린 팀을 일단 수리해주고요. 자, 어설트 마린, 예, 강습과 동시에, 예, 뒤쪽에서, 예, 플래시 기치가 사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체력 정말 없는데, 체력 없는데, 체력 없는데, 아, 체력 없는데, 코만도는 왜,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아저씨 코만도 몹인가요, 지금? 예, 오크계 가장 잘생긴, 예, 원빈 마냥, 예, 마지막 한 발로 루터드, 예, 루티즈, 루티드 탱크 파괴시켜줍니다. 자, 그 와중에 북쪽에서 몰래 서바이벌리스트님, 예, 깃발 victory point 먹어주러 가고 있고요. 자, victory point 이제 백삼십구 점 대 이백칠십삼 점에서, 예, 앞으로 조금씩 가야 되고, 근데 카붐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카붐 제대로 들어갔어요. 예, 갈고리랑 카붐이랑 제대로 써주면서, 아, 근데 거기다가 락스까지 움직이지 않나요? 움직이지 않나요? 움직이지 않나요? Angel of Death 써주고요. 자, 아, 여기 디케로 웨폰이면 살짝 좀 위험한데, 다행히, 예, Angel of Death 쓰고 retreat 해주니까, 예, 저는, 예, 살아가게 되네요. 자, 지금 거치, 지금 휘린드 때문에 루티, 루타즈가 지금 거치를 딱히 못 해주고 있습니다.
자, 워보스가 스킬 써주려고 했었는데 뒤에서 파이어 프리즘 두 대가 예, 적절히 예, 달려가는 거 막아주고요. 루타즈가 현재 예, 삐까번쩍 대포건을 달아주고 있긴 한데 예, 기갑이 전부 다 도망을 가준 상태죠. 자, 북쪽에서는 다이어벤저 분대 세 분대가 예, 깃발을 먹으면서 예, 깃발 먹어주고 지금 방어진 구축해주고 있고요. 스칼렛 데빌나이트님 랜드레이더 리디머 등장해주고 있고요. 플래시 기치가 다시 한번 등장해주고 있는데 오크 쪽 대기압이 좀 필요하거든요. 자, 여기서 카붐 들어가고요. 자, 오크 코만도노 예, 컨트롤 정말 좋습니다. 자, 지금 데프 드레드가, 아니, 드레드노트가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자, 로켓 배라지, 아, 로켓 배라지도 로켓 배라지지만, 예, 파이어 프리즘의 마지막 사격 덕분에 드레드노트 쓰러지고요. 자, 일단, 예, 기지 앞 안에서 지금, 예, 지금, 아, 녹아, 녹여 죽이는 건 주거든요, 지금. 예, 플래시 기치 자체의 데미지로는 정말 장난 아니에요. 블라스타 달아주고 있고요. 한쪽은 블라스타. 메코이한테 하사받은 우리의 플래시 기치들, 예, 예, 예. 블라스타 하나씩 들어준 다음에, 예, 전투에 임해주고 있네요. 야, 하지만 저 블라스타가 대기갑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대보병한테는 정말, 예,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자, 파이어 프리즘 두 분대랑, 예, 삐까번쩍 대포건 가지고 지금 파이어 프리즘 한 대 마지막 한 발! 아, 예, 잡지 못했어요. 예, 블랙홀 들어가긴 했었으나, 예, 코만도노 사, 예, 플래시 기치 살아서 돌아가고요. 자, 파이어 프리즘 슬슬 이동해주면서 파란색 진영, 예, 보복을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슬금슬금 병력 상황에 좀 안정을 되찾아가고 있는 것 같긴 하나, 예, 적군에 지금, 예, 준비가 되어 있는, 예, 병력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자, 랜드레이더 리디머 가지고, 예, 북쪽으로 들어갈 준비해주고 있고요. 아, 휘린드가 계속 귀찮게 굴고 있죠. 휘린드부터 좀 조질, 예, 멜타밤 들고 휠타밤, 예, 멜타밤 들고 지금 휘린드만 좀 조졌으면, 예, 더할 나위가 없었, 없을 텐데. 자, 이거 먹어, 예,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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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깃발 내리지 못하고 있어요, 차마. 자, 랜드레이더 리디머 있는 거 지금 확인했죠? 예, 총 쏘는 소리부터 달라요. 자, 아포테카리와 함께 있는 밴시팀, 예, 마, 예, 무지무지하죠. 예, 무지막지합니다.
자, 스페이스 마린 잘 분대원도 잘 살려서 예, 가지고 왔어요. 자, 빅토리 포인트 현재 육십육 대 이백이십칠. 자, 아예 밀어가지고 예, 중심부에 있는 빅토리 포인트 두 개 아예 먹을 생각인가요 지금? 자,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지금 탱크, 아, 뭐 트럭 한 발만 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자, 오른쪽에, 예, 왼쪽에, 예, 아래쪽 왼쪽에 지금 터미네이터가 등장을 해줬습니다만, 예, 시작하자마자 슬러가들이, 예, 레벨 사짜리 슬러가들이 지금 달려붙어 주니까, 예, 녹아나죠. 예, 죽어버리라고 지금 카붐 써서, 와, 예, 어디에 날아가나요 지금? 예, 카붐 써서 날려보내주고요. 슬러가들 뭐 가까이 못 오게. 일단 터미네이터 분대 자체는 살려줬습니다. 자, 일단 슬러가 병력들이 많으니까, 예, 화염방사기 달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하지만 이렇게 병력이 많다면 사이클론 미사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뭐 유저 입맛대로 선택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병력 가는 속도는 괜찮긴 합니다만, 자, 오크 병력들 그리고 이제 파이어 프리즘까지 합세해서 지금 예, 중심부 밀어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빅토리 포인트까지 밀려지고 있고요. 북쪽에 있는 빅토리 포인트 아직까지 예, 스칼렛 데빌 나이트님께서 지금 굳건히 먹어주고 있기 때문에, 방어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 딱히 먹어주지 못하고 있어요. 자, 현재 파이어 프리즘 세 대가 등장하기는 했지만, 자, 빅토리 포인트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 정말이지 빅토리 포인트를 먹어줘야 될 것 시간일 것 같은데, 빅토리 포인트 십일 대 이백이십칠, 아직 이십 대, 아, 이렇게 그냥 게임 끝나게 되네요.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